우주복은 단순한 옷이 아닌 우주비행사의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장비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현재 우주복인 EMU는 40년 가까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우주복의 주요 기능은 크게 4가지입니다. 첫째, 산소 공급. 둘째, 기압 유지. 셋째, 온도 조절. 넷째, 우주먼지와 같은 위험 요소로부터의 보호입니다. 우주복 안에는 스킨 슈트라는 특수 의복을 입습니다. 스킨 슈트에는 약 90m에 달하는 튜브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튜브를 통해 물이 순환하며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해줍니다. 우주복 장갑은 70가지가 넘는 사이즈로 제작되며 모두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데, 장갑을 낀 상태에서 도구를 잡으려면 테니스공을 쥐는 것만큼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는 우주에서의 압력 차이 때문입니다. 우주복은 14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주방사선을 차단하고 극단적인 온도 변화를 견딜 수 있게 합니다. 우주복을 입는 데만 평균 45분이 걸리며 상하의와 장갑, 부츠를 포함한 전체 무게는 100kg을 넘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우주복에 기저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 유영이 길어질 경우를 대비한 필수품이죠.